예, 안녕하십니까. 박수무당 천금법사입니다. 2018년 무술년 개띠해 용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용띠 31살, 43살, 55살, 67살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 31살. 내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시기가 내년에 될 수가 있습니다. 그건 뭐냐? 연애적인 부분, 결혼적인 부분들이 무사히 자기에게 본인 내 생각과 주위의 어떤 사람들이 도와주는 결실로 인해서 내가 풍요로운 계절에 좋은 어떤 계절에 궁합을 맞춰서 내가 결혼식장에서 결혼도 하고 또 연애를 잘하다 보니까 그 연애에 어떤 운법이 들어오는 시기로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뭐라 그래도 본인들이 어떤 생각적인 부분이 촉이나 감이 좋은 시기가 내년에 들어옵니다. 31살 되시는 분들은. 그렇기 때문에 어떤 두 마리를 다 잡을 수 있는 시기가 내년에 됩니다. 그래서 연애적인 부분도 나쁜 쪽으로도 분명히 들어오겠지만 그래도 좀 더 비중을 두기에는 좋은 쪽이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결혼적인 부분도 조금 더 결실을 이루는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게 뭐냐? 좋은 쪽으로, 좋은 상황 쪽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일들이나 시간들이 더 많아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분들은 내년에는 본인 생각하는 대로, 의지대로 잘 밀어붙이고 끌고 가시길 바랍니다. 본인의 어떤 생각적인 부분이 그래도 큰 기본이 틀이 좋은 걸 많이 만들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. 43살. 난 누구야? 나 누구 없어? 왜 나를 찾지 않는 거야? 나는 분명히 내 스스로 열심히 노력하고 내 인정을 하는 부분들이 많은데 왜 나를 찾지 않는 거야? 내가 열심히 어떻게 살아왔는데 너희들이 내 마음을 모르는 거야. 그리고 직장 내에서 내가 왜 따돌림 받아야 돼? 내가 직장 내에서 어떻게 열심히 했는데 내가 살아왔던 길을 니네가 알아? 뭘 안다고 너희들이 짓거리는 거야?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건 뭐냐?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좀 따돌림 당하거나 뒤에서 수근수근 대거나 본인들끼리 끼리끼리 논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은 내가 쌓아왔던 과정들, 내가 쌓아왔던 기반들이 어느 순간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. 그게 왜 그러느냐? 그냥 사람들이 어쩌다 보니까 본인이 여태까지 살아왔던 성향이나 이런 부분들이 한 번에 터트리기 시작하는 거야. 좋지 않게 느껴졌던 부분들을 얘기하기 시작하는 거야. 왜 한순간에 여태까지 그러지도 않다가 눈치 보고 있다가 그래서 끼리끼리 논다는 소리가 들린다. 그럴 때는 본인이 중간에서 조율도 하시고 또 회식 자리가 됐던 어떤 각자의 어떤 그 대화 자리가 됐던 그런 식에서 순리대로 원활하게 잘 풀어갈 수 있는 상황을 본인 스스로 만들다 보면 그런 게 모면을 합니다. 그러다 보면 내년 같은 경우도 조용하게 잘 흘러가겠죠. 그리고 뭐 직장 내에서도 움직임이나 뭐 원활함 이런 부분들도 그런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이렇게 생각을 바꾸는 순간 그게 잘 풀려갈 수 있습니다. 그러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55살.
나는 이민 가고 싶어. 이민을 가고 싶은데 나는 왜 함부로 못할까? 이민의 어떤 길은 있는데 결정을 못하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분들 같은 경우는. 왜? 내가 살아왔던 어떤 그 유럽이냐, 아시아권이냐, 아니면 일본 쪽이냐, 동남아권이냐, 아니면 진짜 내가 쌓아왔던 제일 추운 곳으로 내가 동경했던 곳으로 갈 수 있느냐. 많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민에 대해서 많은 고민이 생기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. 그건 뭐냐? 한국에 살다 보니까 너무 지쳐. 한국에 살다 보니까 너무 힘든 부분들이 많아지기 시작해. 그리고 내가 살아오는 제2의 인생을 다른 나라에서 뭔가 펼치고 싶어. 그 또 다른 인생의 주제거리가 거기에 있는 것 같아. 나는 그런 식으로 풀어갈 수 있는데 남들을 이해해 줄 수 있을까? 그리고 남들은 어떤 식으로 나를 받아줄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을 많이 가질 수 있습니다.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년 같은 경우 이민의 길은 분명히 나 있습니다. 이민의 길은 나 있는데 내가 보는 거는 그렇습니다. 10개월 정도는 준비를 잘 하셔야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민의 길을 간다 그러면 내년에 가는 것보다는 그래 10개월에서 1년 준비를 하신다 그러면 그래도 어느 정도 그리고 뒷받침이 될 수 있는 상황까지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드립니다. 누구든지 다 이민을 갈 수는 없겠지만 그래 이민을 가자고 준비하시는 분들, 55살 되시는 분들 그래도 뭔가 준비할 수 있는 상황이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주어집니다. 그게 어떤 운이나 흐름이나 이런 때들이 그래도 2017년도보다 2018년도에 더 잘 맞는 어떤 시기가 분명히 들어왔습니다. 그 흐름을 잘 타시길 바랍니다. 괜찮습니다. 그런 생각 가질 수 있다 그러면은 저는 좋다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67살. 나는 내가 가는 길에 대해서는 누구도 막지 말아라. 고집만 세지네. 아, 이건 뭐야. 고집만 세지다 보니까 막 가족 갈등이 일어나네. 내가 자존심이야. 고집이야. 내가 헷갈리다는 소리가 들어옵니다. 이게 뭐야. 아, 그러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왜 쓸데없는 고집을 그렇게 부려가지고 가정의 파탄을 만드시고 왜 욕을 하십니까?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 조금 침착하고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. 왜 본인이 좋은 어떤 흐름이 있는데 그걸 왜 나쁘게 만드십니까? 본인이 진짜 이런 것만 좀 자제하면은 가족들과 단합하고 또 남들의 또 보이는 어떤 이미지로 인해서 본인이 또 취업할 수 있는 계기도 들어오세요. 이 나이 때 취업 못할 것 같죠? 아, 다른 사람들이 들어오라고 한번 보자고. 아, 그리고 한번 어떤 일이든지 조금 할 수 있으면 좀 해봅시다. 돈은 큰 돈은 아니어도 작은 돈이어도 뭔가 내가 생활 패턴이 바뀌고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달리 봐주고 그리고 내가 어깨 쭉 펴고 힘주고 다니는데 왜 그러십니까? 그러시지 않고 본인 패턴으로 가려고 하지 마십시오. 본인 패턴으로 가면 큰일 나시고 그냥 다른 사람들 말을 조금 들으면서 참고하시면서 귀를 열면서 닫지 마시고 그러시기를 바랍니다. 그렇게 가셔야지 내년에는 내가 재미나게 갈 수 있습니다. 즐겁게 갈 수 있습니다. 즐겁게 사십시오. 꼭 그러시길 바랍니다. 본인 고집 자존심 헷갈리지 말고 그대로 가시면 안 됩니다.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습니까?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추천 버튼을 눌러주시고 질문이나 궁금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동영상이 전화번호나 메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